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여기가 황궁 맞지? 야, 뭐라도 좀 말해봐.
내가 나오기 전까진 여기에 방어선이 구축되어 있었다.
그리고 시간은 고작해야 1시간 정도 지났지. 심각한데?
황제 폐하를 지키기 위해 병사들을 결집한 것일 수도 있다. 아니면 이미 괴물들을 몰아냈을 가능성도.
그런 것 치곤 핏자국이 이어지잖아. 그나마 다른 흔적이 없는 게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?
황궁에는 러들리님과 프리지아님이 계시다. 두 분이 계시는 한 그렇게 쉽게 뚫리진 않을 거다.
그래, 뚫리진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야. 뚫리기 직전이지만.
이런 상황이라면 당연히 모두 폐하와 함께 있을 거다. 그렇다면 목적지는 하나뿐이야.
네네, 그러시겠죠. 그래서 이번에는 앞장서시렵니까, 기사님?
내 걱정은 마라. 최대한 등에서 떨어지지 않을 테니까.
<laughs> 떨어지기만 해봐. 바로 버리고 갈 테니까.
호크아이님 여기입니다.
다행히 제대로 찾아왔군. 러들리님은 어디에 계신가?
난 여기 있네.
러들리님, 명령대로 그녀를 모시고 왔습니다. 다만 겔만과 루시니는 임무 중 명예롭게 순직하였습니다.
고생했네. 원래라면 조금 더 슬퍼할 시간을 가지고 싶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군. 프리지아에게 가보게. 아까부터 자네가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으니까.
알겠습니다. 그럼 이만.
오랜만이군.
우리가 그렇게 친근한 사이던가?
그렇게 날을 세울 사이도 아니지. 여기까지 왔다는 건 나름대로 마음 정리가 끝난 게 아닌가 싶네만.
마음보단 몸을 움직이는 게 익숙할 뿐이야. 그러니 조금 더 상냥하게 에스코트 해달라고. 아니면 정말 내 몸이 목적이었던 거야?
쥐를 잡는데 고양이의 품종을 따지지 않는 것뿐이다만. 많이 변했군.
시시콜콜한 과거 이야기를 꺼낼 생각이라면 집어치워. 나도 더 이상 농담은 그만둘 테니까.
자세한 내용은 호크아이에게 들었을 테지. 그렇다면 나도 딱히 해줄 이야기는 없네.
해야 될 일에 대해선 그렇겠지. 저쪽이 채찍이라면 당신은 당근 담당 아니겠어?
미안하지만 난 창고지기일 뿐이라네. 그러니 자세한 보답은 열쇠를 가진 분께 듣도록.
야, 잠깐만. 정말 그럴 셈이야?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을 텐데.
글쎄, 그건 장본인이 해결해야 할 문제겠지.
그대가 블라디미르요? 난 르노브의 황제라고 하오. 만나서 반갑소.